자, 오 강의 오 번이죠. 즉흥 말하기의 장점이래요, 얘들아. 이것도 바로 할게요. 즉흥 말하기가 좋다예요. 자, in public speaking, 대중연설의 경우 delivery with little or no preparation. 자, 우리 준비가 없는 연설이죠. 준비가 없는 그런 연설은 is called 뭐라 불리냐면 impromptu speaking, 즉흥 말하기라고 불린대요. 봅시다. You engage in impromptu speaking every day. 자, 너가 매일 즉흥 말하기를 연습한대요. 참여한대요. 뭐 할 때? As you communicate thoughts and ideas. 자, 너가 이제 생각과 이런 아이디어를 소통하겠죠. That spring up in the moment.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아이디어를 with no preparation. 그죠? 우리 얘들아, 우리가 친구랑 소통을 하는데 준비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준비도 없이 그리고 연습도 없이 한다는 거예요. Whatsoever. 이거 전혀예요, 얘들아. 자, 전혀 이런 연습을 하지 않고 떠오르는 생각을 소통할 때 너는 매일 즉흥 말하기를 한대요. 예를 들어, 자, 우리 예를 들어는 지금 이번 문장에 즉흥 말하기를 너가 언제 할까 예시가 되겠죠. 뭐, when you answer a question in class. 자, 너가 첫 번째 답을 하거나 아니면 speak up, 발언을 할 때 during a meeting of a campus organization. 자, 캠퍼스 내 단체에서 단체 회의에서 발언할 경우에 you are using impromptu speaking. 너는 즉흥 말하기를 연습을 한대요. In this respect, 자, 이러한 점에서 impromptu speaking이 is simply another way. 자, 또 다른 방식이래요. 근데 어떤 방식이야? To use the basic communication skills. 자, 의사소통 기술을 사용하는 또 다른 방식인 거죠. 근데 어떤 스킬이야? You already have. 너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스킬을 한 번 더 쓴대요. 그리고 and use. 너가 또 사용하는 그런 기술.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 음. 이렇게 묶어줍시다. 그쵸? 그럼 너가 이미 가지고 있고 사용하는 그런 basic communication skill을 그냥 또 하는 것 뿐이래요. 즉흥 말하기가. 오케이? 자, 그래서 오 번 문장이죠. 자, 우리 그리고 육 번 문장은 무관한 문장이라서 이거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육 번 문장은 그냥 크게 X를 쳐놓으세요. 갑시다. 자, learning how to express yourself. 자, 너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배우는 거죠. 근데 어디에서? On the spot. 자, on the spot 하면 즉석에서요. Without relying on research. 그렇죠. 조사나 아니면 extensive preparation or notes. 그런 메모에 의존하지 않고 너 자신을 표현하는 것 뭐 할 거다. Will help you do well. 자, 너 자신이 잘하는 데 도울 거래요. In your public speaking class, 자, 대중연설 수업과 and in less structured speaking situation. 그렇죠. 덜 구조화된 말하기 상황이죠. Beyond the classroom. 그렇죠. 그 교실 밖에서. 오케이? 갑시다. 이 지문 나올까, 얘들아? 너무 쉽죠? In addition, 게다가 developing your impromptu speaking skills. 자, 너 너가 즉흥 말하기 기술을 개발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인데 동사가 두 개 나와요. Increases your confidence. 너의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and decreases your speaking anxiety. 연설 불안을 또 줄여준대요. 근데 in any pre-presentation context. 그렇죠. 그 발표 상황에도 당연히 뭐 도와주겠죠. 이 질문 안 나올 것 같아요, 얘들아. 안 나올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쉬워요. 그쵸? 너무 쉬워요. 나올 게 진짜 없어. 뭐 문법으로 나오기도 애매하고요. 어쨌든 나오면 너무 쉽다. 합시다.